사십팔 층 오십구 평 펜트하우스에서 바라보는 수성못이고요. 테라스가 이렇게 펼쳐져 있고요. 얼마에 분양받으신 거예요?
분양가는 십일억 팔천오백이었습니다.
십일억 팔천오백,
예, 학, 확장비 오천만 원 별도였었고. 예, 시, 네네.
한 십이억 중반 정도 되겠네요.
네네.
와, 수성못 있고 뒤에 법이산 있고 쪽이 이제 앞산과 연결이 되는 능선이 있잖아요.
신, 신천대로까지 다 보이는 거죠.
여기 신천대로까지 이렇게 다 보이고, 두산동에서 팔삼타워가 이렇게 가까울 줄 몰랐는데 위에서 보니까 좀 느낌이 다르네요.
음. 비 오고 난 다음 날 보면 깨끗하게
예. 와, 여기 팔삼타워 바로 앞에 들안길 이렇게 일자 라인이 딱 있고요.
먹거리 타운, 예.
와, 오.
어라운드의 view를 다 가질 수 있으니까 펜트하우스는.
야, 대구 시내 view를, 어, 예, 그러네요. 다 볼 수 있네요.
네, 그렇죠.
아, 여기서 view가 끊기는 게 아닙니다.
네.
또 이렇게 이어지면 무학산 보입니다. 무학산.
무학산 쪽으로도 view가 또 나옵니다.
와, 공간이 이렇게 기역자로 펼쳐져 있는데 이 공간에 뭐 아이들이 뛰어놀아도 될 것 같아요. 파라솔 하나 뭐 사가지고 여기 펼쳐놓고 딱 수성못 바라보면서 낮에는 커피 한 잔, 저녁에는 이제 맥주 한 잔 이렇게 하면 굉장히 운치가 있을 것 같고요.
네. 네. 맥주 한 잔.
사십팔 층 펜트하우스 테라스에서 저희는 바로 거실로 들어가 봅니다. 자, 거실로 들어가 보면 이 크기가 상당히 넓거든요. 베이지색 톤으로 거실 아트 월이 만들어져 있고요. 바닥도 베이지색 톤이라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좀 일체감이 있는 걸로 보면 될 것 같고요. 주방 공간인데 싱크대가 일자로 돼 있는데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하는 주방 공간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광폭 싱크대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주방에도 큰 창이 있고 거실 쪽에 바라보면 정면에 큰 창이 있고 테라스로 연결되는 이 창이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창을 개방을 하게 된 상태에서 맞통풍을 제대로 느낄 수 있거든요. 그리고 예, 예, 시원하게.
시원하게 가져요.
그리고 여기서 거실에서 저기 팔삼타워가 보이네요. <laughs> 와, 진짜. 팔삼타워에서 불꽃축제 하면은 이 거실에서 보면 될 것 같고, 수성못에서 뭐 불꽃축제라든가 분수쇼 하면 이 남쪽 방향으로 바로 감상할 수 있는 그런 특징이 있겠습니다.
수성못.
사실 여기서 감상하기보다는 그냥 테라스에서 보겠죠.
맞죠.
예.
예, 테라스에서 보면 다 보이니까.
이쪽에 냉장고장이 있는 것 같고요. 김치 냉장고장은 별도로 없는 것 같습니다.
밖으로
아, 김치 냉장고장 거실에 별도로 없어서 다용도실에 별도로 설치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여기 세탁기와 건조대를 병렬로 두고, 네, 여기 김치 냉장고 두고 이쪽에는 그냥 물품 보관함으로 써도 될 것 같네요.
어, 백년을 놔도 됩니다. 색연도 필요 없죠. 네, 맞습니다.
다용도실에.
여기 뭐 팬트리 장을 짜서 디귿자로 해도 되고 여기 김치 냉장고를 두고 뭐 이렇게.
아, 그러네요. 어, 일단 다용도실로 들어가는 이 문은 미닫이로 설치가 되어 있네요. 주방 싱크대 옆에 보시면 어, 이렇게 별도의 큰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고급 자재 하드웨어를 가지고 있는 게 뭐냐면 이거 그냥 누르면 이렇게 나오거든요. 하, 그리고 여기 또 누르면 이렇게 열립니다. 누르면 이렇게 열리게. 그, 그 다시 또 누르면 닫히고.
위로 이렇게 열 수 있게 설치가 돼 있고, 상부장의 색감도 깔끔한 화이트 톤으로 시공이 되는 거 보실 수 있고요. 여기도 보면 문이 있는데 주방 팬트리 공간이 있거든요. 여기서 집들이 하면은 집주인분의 어깨가 좀 올라가고 <laughs> 초대 받으시는 손님들의 만족도도 굉장히 높을 것 같아요.
네.
와, 자 한번 보겠습니다. 아, 여기가 아까 입구였거든요. 입구도 한번 볼게요. 입구를 보시게 되면 이렇게 현관 공간이 있고요. 우측편에 전신 거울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 이게 열면은 아, 이게 팬트리 공간이네요. 오, 현관에도 팬트리 공간이 이렇게 넓게 있습니다. 맞은편에 보시게 되면 신발장 공간인데 장식품을 진열할 수 있게 중간에 공간을 마련해서 고급 뭐 액세서리들 놔둬도 굉장히 느낌이 있을 것 같네요. 입구에서 거실을 가기 전에 벽이 있는데 여기도 열어보면 수납 공간이 정말 많이 있다는 게 특징이 되겠고요. 거실과 주방, 현관, 여기 복도를 봤고요. 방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예, 가시죠.
예. 방으로 가게 되면 이렇게 또 길을, 와, 이야, 이 길이 이렇게 복도를 길게 지나서 여기 보게 되면 벽이 나오는데 이쪽은 아무래도 공용욕실 공간인 것 같아요.
길을 잃겠습니다.
욕조가 설치된 공용욕실을 볼 수가 있고, 공용 안방이 있겠죠.
샤워부스는 이제, 예, 그런 것 같습니다.
네. 공용욕실 옆에 문이 있는데 이 문을 열어보면 와, 여기도 팬트리. 제가 이때까지 본 팬트리만 해도 지금 몇 개 되죠? 한 세네 개 된 것 같은데 여기도 팬트리가 있고요.
여기도 뭐가 있는 것 같은데요.
예, 여기도 한번 보면은 여기는 예, 여기도 팬트리 수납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옆에도 또 열어보면 또 수납 공간이 있고, 하, 수납 맛집, view 맛집이라고 표현하면 될 것 같고, 자, 여기서 시선 살짝 돌리면 여기 첫 번째 방이 나옵니다.
이거 수납 맛집이네요.
여기가 뭐 어떤 방인지 모르겠어요. 일단 침실 일이라고 표현할게요.
예.
침실 일의 공간을 영상을 통해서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반 이제 가정에 그냥 크기 정도는 되는 것 같네요.
네. 예, 일반 가정에 뭐 일단 안방보다는 살짝 작은 느낌인데요.
작은 방. 예. 예.
그게 이제 침실 사이즈로 돼 있고, 콘센트가 여기 두 개, 여기 두 개, 여기 두 개, 총 여섯 개의 콘센트가 이 방에 있고요.
예. 총, 예.
자, 이 방의 view를 한번 보겠습니다. 야, 일단 파이브 베이거든요. 파이브 베이가 다 이제 수성못 방향으로 남서향으로 나 있으니까 모든 방에서 다 수성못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수성못 보이고 앞산에 능선 펼쳐져 있고 덕화중학교 신천대로 확인했고요. 자, 그럼 이 방을 나와서 또 다음 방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또 복도로 자 나가게 되고요. 이 복도에서 시선을 또 오른쪽으로 돌리면 예, 침실 이 공간으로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침실 이 공간에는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네요.
예.
자, view, view 체크. 예, 똑같은 수성못 방향으로 돼 있고, 집이 좌측으로 가기 때문에 이쪽으로 갈수록 수성못이 더 잘 보이는 그런 특징이 있을 것 같아요. 방을 나와서 복도를 지나가다 보면 아, 서재 느낌이네요.
여기는 서재처럼 쓰시는
이 문이 딱 서재 느낌으로 돼 있네요.
예.
투명하게 돼 있어서 딱 이렇게 딱 들어가면 딱 그냥 서재입니다. 서재.
책상을 놔두고 업무 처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책상 놔두고 네, 업무 처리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여기서 뭐 유튜브 편집실 이렇게 쓰면 될 것 같고, 뭐 남자들 뭐 플스방, 뭐 여, 여성분들 여기서 이제 뭐 요가를 할 수 있는 지엑스룸 조성을 해도 예, 될 것 같아요.
아우, 아주 좋은 것 같네요. 예. 아우, 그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완전 지엑스로도 가능하겠네요.
여기 아예 그냥 집에 스터디룸처럼 그냥 공부방으로 별도로 빼가지고 여기 책상 두고 공부하다가 살짝 위로 보면은 와, 저기 뭐 산이 바로 보이잖아요.
어, 그것도 좋은.
<laughs> 산이 보이고 수성못이 보이니까 머리도 식히고 막 예.
이제 탁 트인 데서 이제 머리도 좀 식히고, 공부하다가 머리 식히고, 공부하다가 머리 식히고 하면.
영어 단어 외우다가 머리 좀 터질 것 같다 하면 살짝 일어나가지고 수성못도 한번 보고 앞산도 한번 보고 맑은 하늘도 보고 그런 특징이 있겠네요.
맞습니다.
아, 그냥 진짜 부럽습니다, 여기.
부럽네요. 저도 처음부터 일로 왔으면 이런 에스대를 가지 않았을 거예요.
아, 저 여기 와서 약간 좀 동기부여되고 좀 더 열심히 돈 벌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아, 저도 그렇습니다.
아, 여기는 안방입니다.
예, 안방인 것 같네요.
와, 여기 안방이고, 오, 안방의 공간이 이십오 평 거실의 느낌 나네요.
예, 맞습니다.
예. 이십오 평 거실의 사이즈가 이 안방에 구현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기본적으로 안방에는 창이 두 개가 있습니다.
거실 창 수준인 것 같네요.
아, 여기 그냥 이십오 평 거실이라고 보면, 예.
어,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니까. 예. 그리고 이쪽은 이제 아마 실, 그 이제, 그 대피소 공간이죠.
와, 이 대피 공간이 안방에서 이렇게 연결되는 것도 저 처음 보는데, 이렇게 나오면은 대피 공간이 있거든요.
예.
그래서 대, 예,
비상식 사다리가 이제 만약에 비상시에는 이제 가동이 예.
예, 사다리가 이 아래쪽에 있는 것 같고, 네, 네,
이 원래 높이 이제 난간 높이도 원래는 일 점 이인가 일 점 삼에서 이것도 이제 좀 위험하니까 이때 요청으로 일 점 오 미터까지 상향 조치했습니다.
네, 아, 예, 네, 아, 네. 여기 나오면은 이제 수성못이 정말 잘 보이긴 한데, 여기는 정말 화재시만 나와야 되는 공간이고, 평상시에 나오면 절대 안 되겠죠.
예. 예, 이런 식으로 이제 사용법도 이렇게 다 있거든요.
예, 예, 네. 일단은 여기 view를 보자면 이 안방에서 바라보는 view가 수성못을 가리는 게 한 개도 없어요. 그냥 생으로 안방에서 볼 수가 있고요.
공부 조망권이죠.
예, 저기 아, 이 수성못 뒤에 법이산 앞산의 이 푸르름을 마음껏 감상하실 수 있고, 수성못 바라본다는 거는 더 얘기 안 하겠습니다. 그냥 수성못, 예, 보입니다.
네.
큰 창이 그 안방의 창이라고는 느끼지 못할 정도의 엄청 큰 이면 분할 창이 있고요.
음.
뭐 이거는 거실 창이 안방에 있다라고 봅니다.
거실, 거실.
그리고 옆에 또 창이 나 있는데 이면창으로 돼 있는데, 이 이면창으로는 아, 무학산 바로 보이고, 저기가 이제 능인 중고등학교, 수성아트피아 능인중고등학교인데 이십일 년도에 자연계 수능 전국 일 등 수석을 배출한 그런 명문고등학교가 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예. 일 등 했죠.
그래서 능인고등학교가 있고요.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아, 네. 일단 안방의 크기는 봤고요. 안방에서 또 좌측을 보시게 되면, 오, 예, 안방 욕실입니다. 여기 호텔 욕실 아닙니다.
호텔같이 돼 있네요.
예, 호텔 욕실 아닙니다. 예, 안방 욕실 가기 전에 이렇게 미닫이 문으로 들어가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 호텔식 세면대가 설치가 돼 있고요. 이 호텔식 세면대 위에 이 거울이 설치가 돼 있는데, 여기 확실히 자재 디테일에 신경을 쓴 게 뭐냐면 여기 안 끊기잖아요.
예. 어, 예, 어떻게,
보통 이렇게 이래 돼 있거든요.
어, 예, 맞습니다.
이래 돼 있는데 지금 안 겹치게 돼 있잖아요.
예, 예.
연결돼 있게. 이게 어떻게 여냐면 요렇게 열면은 그때 이게 위로 올라오거든요.
수납 또,
아래쪽에 수납 공간이 이렇게 마련돼 있고요.
야,
자, 안방 전용 욕실입니다. 자, 샤워 시설 위에 이거 보시면 이거 하늘에서 지금 바로 뚫려서 나온 거잖아요.
맞습니다.
여기 뭐 해바라기 샤워 이렇게 연결된 게 아니고 그냥 천장에서 바로 쏟아 나온 거거든요.
보기 좋게끔. 이거는 근데 모든 세대가 다 이렇게, 예, 푸르지오에서 다 해줘서.
모든 세대가 다, 예. 오, 진짜 고급스럽네요.
아, 고급스럽네요.
욕조 주변을 둘러싸고 있는 대리석, 그 다음에 베이지색 톤의 타일.
아, 열심히 살아야겠습니다.
<laughs> 너무 고급스럽게 욕실이 마감이 되어 있고요. 와, 욕실 옆에 볼일 볼 때 집중할 수 있게 양변기가 따로 있거든요.
네, 맞습니다. 이게 또 수납함에도 뭐, 뭐 수건 같은 건 놔두셔도 되고, 여기 오래 걸리시는 분들은 책을 좀 놔두시고, 오늘 무슨 책을 보지 하면서
네. 휴지. 네. 아. <laughs> 아, 책, 책꽂이도 될 수 있고, 휴지 같은 거 여분으로 좀 둬도 될 것 같고, 어, 이 양변기 앞에 굳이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어야, <laughs> 있을지 모르겠는데, 그만큼 디테일에 많이 신경을 쓴 것 같아요.
아, 그렇게 써도 될 것 같은데요. 어, 맞습니다. 이런 수납함을 <laughs> 부럽습니다. 아, 맞습니다.
그리고 사실 이렇게 양변기가 여기 있는 거는 사실 외국에 가면 욕실이 이렇게 분리가 돼 있거든요. 그래서 외국 느낌이 살짝 나네요. 예.
그리고 또 디테일을 신경 쓴 게 보니까 여기 이제 샤-, 물 청소를 하면은 물 빠짐을 방지하기 위해서 여기도 또 이렇게 또 배수구를 또 해놨네요.
예. 어, 예. 아, 예. 배수구를 또 뚫어 놔가지고 여기 그냥 물 청소 그냥 자연스럽게 그냥 시원하게 하면은 다 청소가 될 수 있게 곳곳에 배수구가 이렇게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맞습니다.
아, 여기 남의 집인데 저도 여기 하루 정도 여기 목욕하러 오고 싶은 정도로.
아, 한번 해보고 싶네요.
예. 욕실에서 바로 나오면 이거 드레스룸 공간이 두 개가 있나요?
두 개가 있는
일단 여기는 그 시스템장처럼 돼 있어요. 문이 이렇게 설치가 돼 있고요.
꼭 연예인 살 때 이제 티비에서 보는 그런 것처럼 돼 있네요.
연예인집, 예. 예. 물, 행거가 이렇게 쭉 연결이 돼 있고 이 안에 이 공간이 수납 공간이 엄청 크게 마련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거든요.
딱
와.
있고 이쪽은
그 이쪽으로 보게 되면 여기가 또 드레스룸이 있거든요. 그 드레스룸이 두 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와, 예.
여기도 일반적인 드레스룸, 네, 그런, 예.
일반 집의 가정에 이제 드레스룸 크기가 되네요. 이 정도만 봐도.
네, 선반이 있고요. 이 벽에도 보면 이렇게 또 사이 공간을 또 잘 활용할 수 있게 요 딱 요 드레스 들어가면, 예, 좋을 자리가, 예, 크기가 돼 있네요.
어, 예, 딱 크기가 딱 그 정도가 되는 것 같아서. 음.
그리고 여기 드레스룸에도 창문이 있기 때문에 환기에도 용이하다고 볼 수 있겠고요. 이 드레스룸을 나와서 이쪽에 보시면 이게 또 파우더룸인데, 아, 파우더룸에 아직 그 거울은 설치가 안 된 것 같습니다.
예.
네, 나중에 뭐 설치가 되겠죠.
또 오늘 이거 끝나고 이제 아마 설치할 것 같은데, 곳곳에 보이는 수납 맛집.
네. 수납 공간에 많이 신경을 좀 쓴 것 같고요. 중간에 뭐 수성못 뷰, 그 다음에 넓은 오십구 평의 공간, 호텔 같은 욕실 공간을 사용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특징이 되겠습니다. 여기 거실 아닙니다. 안방입니다. 안방인데 큰 창이 그냥 있는 거예요. 옆에 또 이면창은 하나 더 있고요. 안방에서 수성못 볼 수 있고요. 앞산과 연결된 능선 볼 수 있습니다. 비 오면은 나름 비 오는 감성의 운치를 즐길 수 있고, 맑은 날에는 수성못의 조깅이라든가 산책하는 시민들을 또 볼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겠네요.
이게, 이게 참 좋은 게 수성못도 수성못이지만 이게 이제 사계절을 다 볼 수, 이게 사계절이 바뀌는 그림 같은 산이 앞 산이 뒤에 쫙 있어서 가을이 되면 이제 단풍이 들 거고, 예.
네. 네. 그렇죠. 예. 어, 예. 유긋부긋한 단풍.
겨울이 되면 이제 눈이 오거나 이러면 이제 하얗게 설산 배경을 볼 수 있고.
음, 철산도 볼 수 있고. 푸르른 녹지 공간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아, 진짜 뭐, 너무, 예, 좋습니다.
좋네요.
<laughs> 같은 입주민이신데, 여기 펜트하우스 보니까.
어, 부럽습니다. <laughs> 어, 뭔가 자신감이 아, 제 집도 좋다고 자부를 했는데 여기 와보니까 뭔가 어깨가 좀 줄어들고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동기, 동기부여가 생기는 집입니다.
<laughs> 어, 근데 본인 집도 좋잖아요. 예. 예. 네. 어. <laughs> 예, 저도 좀 열심히 살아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아, 어떻게 돈을 벌어야지 이런 데 올까요?
어, 열심히 벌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 코스피 좀 올라가야 되는데.
<laughs> 예.
<laughs> 이렇게 오십구 평의 집안 내부를 다 둘러봤고요. 종합적으로 아파트를 다 봤을 때 소감을 한마디로 정의하면, 네,
끝내준다. 어, 그래도 이제 푸르지오 측에서 사실 그 오는 과정에 많은 뭐 트러블도 사실 있었고, 뭐 회의가 원활하게 늘 풀리진 않았었는데, 그래도 이렇게 지어놓고 보니까 엄청 디테일이나 이런 것들을 신경 많이 썼고, 자재들도 자기들이 뭐 공언하는 것처럼 왜 자신감이 있었나 이제 볼 수 있었고, 그리고 이제 사전점검 기간 끝나고 이제 다른 입주민들 분도 열심히 지금 하자 그걸 하고 있는데 마무리까지 하, 하자 그런 거 다 신경 잘 써서 잘 지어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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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음, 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곧 이제 입주를 앞두고 계실 텐데 행복한 삶을 이곳에서 그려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